네, 안녕하세요. 리애나입니다. 카라와 이제 라펠, 카라하고 몸판하고 연결하는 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안쪽 카라, 바이어스로 재단된 거는 안칼라고요. 요거는 탑칼라죠. 그래서 요렇게 봉제가 되어 있고, 몸판 같은 경우에는 안감이 안단하고 연결이 되어 있고 어깨가 연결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안감에는 지금 소매가 안 달려 있는데 요거는 지금 달아도 되고 다음번에 달아도 되는데 달려 있는 게 좀 더 낫겠죠. 그래서 어쨌든 몸판은 다 옆선까지 박혀 있어야 되고요. 요것도 겉쪽 몸판도 어깨, 소매, 요 라인 다 박혀 있으면 됩니다. 어깨. 그래서 요 상태에서 겉감 그리고 안감, 몸판은 겉감, 안감이 있고 칼라 같은 경우에도 겉카라, 안칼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상태에서 누구랑 누구가 연결이 되냐면 라펠 먼저 해도 되고 카라 먼저 해도 되고 그 순서는 바뀌어도 괜찮은데 어떤 게 먼저 박혀야 되냐면 여기 안단이죠. 안감이 있는 안단은 겉칼라하고 반대예요. 겉은 안칼라하고 그렇게 만나야 돼요. 그래서 일단 여기 안쪽 안감을 먼저 보시면 이렇게 모양이 생겼죠. 이 상태에서 요쪽 부분이 라펠 부분이죠. 라펠 외곽선이 여기까지고 여기서부터 이제 카라가 달리죠. 카라가 달리는 부분이 쭉 가다가 이쪽에 한번 니은자로 꺾이죠. 꺾이고 그 다음에 옆목점, 그 다음에 쭉 타고 와서 뒤 중심 갔죠. 쭉 와서 옆목점, 여기서 한번 꺾이고 여기까지가 카라가 달리고 나머지 여기 부분은 여기서부터는 이제 라펠이 시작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지금 박아야 되는 선은 어디냐면 여기 라펠을 제외하고 여기서부터 니은자로 꺾이고 다시 거기까지 라펠을 남겨놓고, 그래서 안쪽 몸판이니까 안쪽 몸판은 겉쪽 겉카라하고 만나야 되거든요. 그러면 겉카라가 여기 요렇게 니은자로 꺾이는 부분이 이 부분이죠. 그래서 이 부분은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렇게 박혀야 되는데 핀을 하다 보면은 완전 반대로 꺾이게 되죠. 그래서 봉제를 할 때 여기를 이렇게 대각선 방향으로 몸판에서, 카라 쪽 아니고 몸판에서 가위밥이 이렇게 돼야 됩니다.
이렇게 몸판 쪽에서 가위밥을 매섭게 거의 근처까지 주셔야 이렇게 얘가 벌어지면서 완전히 니은자를 봉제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몸판 쪽에 니은자로 꺾이는 부분에 대각선으로 반드시 가위밥을 주시고, 너무 겁이 나면 그래도 조금 남겨놓고 봉제한 다음에 잘라내도 되지만 미리 자른 게 더 잘 되기는 해요. 아니면 여기가 씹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겉칼라와 안쪽 몸판을 여기서부터 포인트를 잡아야 되겠죠? 그러면 카라는 그때 여기 시접을 박지 말라고 했던 요 시접을 반드시 시접을 이렇게 제껴놓고 시접하고 이렇게 같이 박히면 안 돼요. 시접을 이렇게 완전히 제껴서 딱 여기서부터 완성선에서부터 시접을 물면 안 되고 완성선에서부터 요 노치 요 노치가 딱 만나게 시접을 제끼기. 시접 같이 물려서 박히면 안 돼요. 시접 제껴서 핀을 꽂고 시접 이렇게 탁 제껴서 안 박히게, 같이 안 박히게. 그 다음에 요 포인트가 여기하고 만나게 되겠죠. 요 니은자 부분. 그래서 요 니은자 부분을 핀으로 깊게 말고 이렇게 살짝 꼬집어 주셔야 얘가 요렇게 요 포인트에서 완전히 회전이 돼서 요렇게 핀을 꽂을 수가 있어요. 그럼 요 부분은 우는 것 같지만 울고 박히면 안 되고 뒷부분이 요렇게 가위밥을 주어서 쫙 갈라지겠죠? 가위밥을 안 주면 불가능합니다. 여기에서 어깨 부분은 가름솔로 하셔서 핀 꽂고, 그 다음에 뒤중심 핀 꽂고, 그 다음에 여기 어깨 너치 있죠? 어깨 너치, 어깨는 가름솔로 해서 어깨 너치 맞추고, 그 다음에 또 니은자로 꺾이는 부분이죠? 여기 부분이 완전 반대로 되어 있으니까 가위밥이 있기 때문에 살짝 꼬집으면서 핀을 꽂으셔야 얘가 돌아가죠. 이렇게 획, 획 돌려주세요. 획, 획 돌려도 밑에 가위밥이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그리고 이쪽 부분은 시접이 접힌 상태로 시접을 눌러서 이렇게 박아버리면 절대로 안 되고, 요거를 시접을 이렇게 제껴가지고 시접하고 안 박히게, 라펠하고 카라가 만나는 고지점은 시접이 박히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핀을 그래서 다 꽂았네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부분을 니은자로 여기도 한 줄, 그 다음에 요거는 몸판하고 연결이 되겠죠. 안칼라는 똑같은 방법으로 안칼라도 겉감하고 겉감에 여기 가위밥 줘야 되겠죠. 여기 부분, 여기 부분 가위밥 주고 똑같이 겉과 겉을 마주봐서 핀업을 해야 되겠습니다. 정확하게 필요한 너치 부분이 있기 때문에 너치 있는 부분은 반드시 일치해야 되겠죠. 그래서 요것도 같이 핀업을 해서 봉제를 먼저 네, 이제 카라를 연결하고 나면 모양이 이렇게 되죠. 그래서 니은자 부분에 잘 박아야 된다는 부분이 안쪽에서 몸판에서 봤을 때 요게 이렇게 접혀서 씹혀서 봉제가 되면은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잘 됐고, 봉제를 한 다음에 약간 덜 잘린 시접이 있으면 조금 더 이렇게 가위밥을 줘도 됩니다. 이렇게 가위밥을 주면 되시고, 그거를 이제 잘 박혔는지 확인을 해 보시는 거는 뒤집었을 때 여기가 카라 외곽선이죠? 네, 여기 부분이죠. 씹히지 않고 니은자 부분, 목둘레도 잘 박혔고요. 네, 여기 안 씹혔고 안쪽 부분에도 너치도 딱딱 맞아졌네요. 잘 박혔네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카라는 겉감, 안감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고, 이제 라펠을 봉제를 해야 됩니다. 라펠은 여기서 이렇게 되는 게 라펠 외곽선 부분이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나머지 부분은 모양대로 박으시면 되는데, 겉과 겉을 마주 봤을 때 딱 여기 부분 있죠? 라펠하고 카라가 만나는 요 고치점이라는 요 부분이 시접은 절대로 박히면 안 된다 했어요. 그죠? 시접이 안 박혔죠? 여기 보시면 완전히 꺾어 박아서 여기 시접이 박혀 있지 않아요. 누구와도 박혀 있지 않고 완성선에서 딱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부분을 또 4점이, 카라 2점, 라펠 2점, 4점이 한 곳에 딱 정확하게 만나서 라펠을 또 정확한 여기서 시작점으로 시작을 해 주셔야 여기가 구멍이 안 나요. 나중에 카라를 뒤집었을 때 구멍 없이 딱 만나게끔 여기 4점이 이렇게 동서남북 모양이 되거든요. 요 모양이 4점이 한 곳에 만나야 되는데, 요 한 곳에 만나기가 핀을 꽂아도 핀을 꽂아도 이렇게 정확하게 맞기가 힘들어서 여기 부분을 4점을 한 번에 손바느질로 한번 이렇게 묶어주는 방법도 있어요. 그래서 묶어주셔도 되고, 지금은 봉제가 잘 됐기 때문에 여기 부분의 시접은 안쪽으로 접으시고 라펠 외곽선이죠. 요 시작하는 요점, 4점이 만나야 되는 요점, 정확하게 여기서부터 외곽선을 쭉 핀업을 하셔서 여기가 중요하죠. 정확하게 박으셔서 외곽선 쭉 따라오시면 되고 너치 맞추시면 되고, 여기 밑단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안단하고 자꾸 밀리네요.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해서 여기가 브레이크 포인트죠. 접히는 부분, 요 너치하고 맞춰서 이렇게 둘레를 하면 안단 시접은 1cm고 겉감 시접은 타고 가다가 4cm가 돼요. 요 타고 가는 부분은 안단보다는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오면 됩니다. 네, 그래서 라펠을 쭉 박으시다가 어디까지 박냐면 안단만큼, 안단에서 그거 시접만큼 박으셔도 되고 요 안단 모양만큼 여기까지 쭉 박으시면 돼요. 밑단으로 쭉 다 박으시면 안 되고 이렇게 핀을 꽂으셔서 여기 부분은 0.3만큼 겉감, 안단, 여기 부분은 겉감이 0.3이 더 크고요. 패턴이 라펠 쪽은 안단이 0.3이 더 크죠. 원단이 두꺼울수록 그 0.3은 더 커지고 원단이 얇을수록 0.3은 0.2가 되기도 1이 되기도 하겠죠. 그래서 중요한 건 이 부분이죠. 여기 딱 시작하는 부분. 그래서 여기 부분을 아주 매섭게 꽉 눌러 잡아주시고 뭔가 모자라다 싶으면 손바느질로 실을 한번 이렇게 꿰서 이렇게 꽉 묶어주면 움직이지를 않아요. 그래서 정확하게 이런 부분은 자동 되돌아박기를 하기보다는 수동으로 하는 게 좋겠습니다. 정확하게 그 내 모서리를 수동으로 손으로 꽉 잡은 다음 여기 너치가 딱 맞아야 되겠죠?
바늘이 꽂혀 있는 상태에서 원단만 회전을 시켜주시고 외곽선대로 이렇게 돌아주시면 핀을 빼시고 이렇게 양쪽으로 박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뒤집어 보면 일단 가위밥을 시접 정리를 해야 되는데 그러기 전에 한번 뒤집어서 여기가 잘 박혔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라펠 끝 같은 경우에는 송곳으로 빼기는 하는데 지금은 시접 정리가 안 돼서 잘 안 됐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부분이 구멍이 나질 않았는지, 구멍 없이 정확하게 박혔죠. 구멍 있지 않은지, 씹히지는 않았는지, 아주 정확하게 잘 박혔습니다. 여기 부분, 고치 부분을 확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안쪽에서 시접 정리를 하는데 어떻게 해주시면 되냐면, 여기 라펠 모서리 부분은 대각선으로 잘라줘야 되겠죠? 대각선으로 이렇게 잘라주시고 여기 그거 브레이크 포인트 있죠? 브레이크 포인트는 시접이 각자 각자 브레이크 포인트를 기준으로 해서 다르기 때문에 브레이크 포인트에 시접을 이렇게 가위밥을 줘야 됩니다. 갈라지게 이렇게 해놓고 라펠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안단이 겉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 몸판 시접을 짧게 0.3 정도 짧게 잘라주시고 안단 시접을 0.6 정도로 계단 형식으로 하셔야 두꺼워지지 않습니다. 한 번에 자르는 것보다. 그 다음에 여기 앞에 앞 중심 밑단 부분에는 몸판 부분이 시접이 한 0.6이 되어야 되고 안단 부분이 0.3이 돼야 되겠죠. 여기 부분을 안단 부분을 0.3으로 짧게, 겉감을 길게. 이렇게 시접을 정리하고 나면 밑에는 이렇게 안단 쪽이 짧고 위쪽은 라펠 쪽은 겉판 쪽이 시접이 0.3 정도 짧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브레이크 포인트에 가위밥을 줬고, 그렇게 해서 뒤집어서 요 끝부분이 이뻐야 되겠죠. 끝부분에 시접을 짧게 정리했으니까 송곳으로 카라 빼듯이 이렇게 빼면 되는데 원단이 올이 팍 빠지지 않게끔 여기에 바늘 실로 묶어서 잡아당기면 완전 뾰족하게 잘 나오겠죠. 이렇게 해서 카라가 잘 나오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왔네요. 그래서 다려야 되는데 여기 이제 라펠 부분은 라펠 쪽이 0.3 더 크게 잘 그거 다려주시고, 여기 밑쪽은 이렇게 됐을 때 겉쪽이 보이게 되니까 겉쪽을 0.3 더 크게 해서 다려서 오겠습니다. 네, 시접 정리를 하고 이제 다리게 되면은 요 모양이 되죠. 여기 씹히지 않았고 카라 모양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여기 끝 모양도 시접이 절대로 박히지 않아야 된다는 것이, 요 모양을 잡기 위해서는 안쪽에서 시접이 같이 박혀버리면 많이 울게 돼요. 그래서 이쪽은 이렇게 시접이 박히지 않았을 때 예쁜 모양으로 나오고요. 요 라펠 끝이나 카라 끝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바늘로 꽂아서 모서리 부분을 이렇게 당겨주시면서 다림질을 하면 여기 끝이 뾰족하게 잘 나오겠죠? 이렇게 하셔서 옷을 입었을 때는 꺾임선으로 이렇게 꺾여서 보이는 부분이 꺾여서 카라가 꺾여서 여기 라펠 부분에는 안단이 보이게 되고요. 여기 밑쪽은 안단이 들어가고 겉쪽이 보이게 되죠. 그래서 요거를 감안을 해서 다리실 때 라펠 부분에는 라펠이 0.2, 0.3 조금 더 크게 이렇게 다려주시고, 요쪽 밑단 부분에는 겉감이 조금 0. 안단보다는 크게 0.2 정도 크게 다려주셔야 이렇게 브레이크 포인트에서 꺾여졌을 때 안단이 이렇게 뒤쪽 원단이 보여서 보기 싫은 경우가 없겠습니다. 이렇게 브레이크 포인트에서 이렇게 꺾어지기 때문에 여기 시접도 안쪽에서 가위밥을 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꺾이기 위해서는 브레이크 포인트와 요 꺾임선이 꼭 실표뜨기가 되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다림질을 예쁘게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시접 정리할 때 아까 라펠 쪽에만 시접을 정리를 하고 카라를 박고 나서는 여기 목둘레에는 시접 정리를 안 했거든요. 그래서 보통 하지 않고 나중에 카라하고 카라하고 이렇게 움직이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를 이렇게 합쳐서 한번 봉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럴 때 여기 목둘레 부분이 약간 곡선 부분이라서 울 수 있기 때문에 카라 쪽 말고, 여기 카라 쪽 말고 몸판 쪽 시접에서 요 곡선이 둥그러지는 부분 있죠? 그래서 거기 부분을 몸판 쪽에만 가위밥을 한 3, 4개 정도 주시면 조금 더 목둘레 선이 부드럽게 잘 넘어가겠죠? 여기 몸판 쪽 시접, 목둘레 시접, 카라는 자르지 않습니다. 몸판 쪽 목둘레 시접을 가위밥을 3, 4개 정도 놓고 이제 준비를 해 놓으시면 그 다음 단계로 가기 전 단계가 되겠습니다. 라펠을 박으셨지요. 이렇게 예쁘게. 네, 수고하셨습니다.